대금 분지가 벌써 육십 년인데 저는 일 년 열두 달 악기를 제 손에서 떠나질 않았어요. 하다못해 예식장에 가도 어딜 가도 꼭 들고 다니고 평생지기 친구죠. 집안 사정이 좀 안 좋아갖고 공장을 들어갔죠. 이제 그게 예전 그 우리나라의 그 양대 산맥이라 그러죠. 그저 주판, 유명한 주판이 그 고려 주판, 한일 주판 이렇게 두 군데가 있는데, 그때 이제 제가 한일 주판 공장에 일 년을 가서 그 주판 만드는 겁니다. 거기 있다가 어느 날 우연하게 신문을 봤는데, 어, 뭐 저 일반 중고등학교 과정을 다 똑같이 하는데 음악 시간에 국악을 한다. 그래갖고 한번 응시를 해봤죠. 근데 운 좋게 그 합격이 됐어요. 그래갖고 이제 시작이 된 거죠. 소금, 단소, 이제 피리까지 그때 의무적으로 다 배웠어요. 예. 이제 그러고 삼 학년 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전공을 가려는데, 이제 선생님들이 쭉 들어오셔갖고 봅니다, 학생들을. 그리고 이렇게 봐고 좀 체격이 괜찮고 뭐 좀 키가 이렇게 하면 너, 너 지적을 몇 사람 오셔갖고 일어나봐. 너희 대금 뭐 또 좀 땅땅하고 저, 저, 좀 또 지적을 해서 어, 너희 비리, 이런 식으로 전공이 다, 어, 정해졌어요. 저희가 원해서 하는 건 하나도 없고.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대금을 지명을 받았는데, 그러다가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올, 올라가선가부터 이제 또 산조를 배웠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저희 선생님이신 한범수 선생님을 만나 뵙죠. 원래 선생님이 충청도 분이신데 지방에 계시다가 서울에 오셨는데 이제 저희 학교 강사로 나오셨죠. 양성소에. 그래갖고 인연이 돼갖고 이제 제가 한범서류를 어, 선생님한테 제일 첫 제자가 돼갖고 이제 또 제일 오래 공부했죠. 서울시립이 육십오 년도에 창단이 됐어요. 제가 육십육 년 그 이월 달에 졸업하자마자 바로 거기 시험을 봤죠. 그런데 우리 또 대금 다른 파트도 많이들 그러신데 우리 대금 같은 경우는 악보 보는 사람이 없어. <laughs> 그래서 제가 제일 막내인데 제가 항상 맨 앞에 앉았어요. 맨 앞에 앉아서 이제 악보를 제가 차고 이제 다행히 독보력이 있으니까 그래갖고 이제 제가 연주를 하면 제 손가락 보고 쫓, 쫓아해요. 제 소리 듣고 그거 쫓아오고 내가 박을 못 맞추면 뒤에 사람들이 못 맞추고 그러니까 그 신경 여러 가지 신경을 쓴 게 제 음악 생활에 엄청 도움이 됐죠. 국악원에서 칠십팔 년 일월 일일부로 발령을 내줬어요. 글쎄. 그래갖고 또 생활을 했는데 이렇게 또 오랜 생활을 하다 보니까 대학 문제가 이제 자꾸 크게 부풀려져요. 그래서 삼 년 고민을 하다가 어느 해 느닷없이 그냥 가서 학력고사를 봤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대학을 가느냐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데 뭐 나는 얘기도 안 했는데 그 서울시 근교 대학들 어떻게 알고 와서 그냥 자기들 학교 오라고 오라고 이제 막 난리들 치고, 아, 한양대학을 가야 되겠다. 왜냐하면 그때 사실 그것도 쉽지 않은 게 한양대학교 몇 년 전부터 제가 강사로 나가고 있었거든요. <laughs> 근데 첫날 수업반에 들어갔는데 오가다가 그 학생들이 봤어요. 제가 이제 워낙 평소에 장난을 잘 놀고 이제 좀 양락하게 잘 지내니까 애들이 제가 신입생 반에 앉았으니까 장난 노는 줄 알고, 아유 선생님 그냥 나오시라고, 여기 선생님 오신다고 이제 그냥 손짓으로 막 이러고 가라고. 근데 그런 일도 있었고요. 참 재미난 일이 많았어요.
가수 하는 김수철이, 그 친구가 작곡을 많이 해요. 국악에 대한 것도 많이 하는데 그 친구 걸 이제 가끔 제가 잘 해주는데 그 김수철 씨가 악보를 하나 우선 이거 하나 놓주세요. 그러고 그게 천년학이더라고. 이제 시, 자기가 신들을 해서 해놨는데 거기다 입히기만 하면 된다고. 어 그래? 그거 한번 들어보자. 그러고 악보를 보면 좀 쉽긴 하더라고요. 듣고 이제 틀어봐 한번 연습하고 들어가자 그러고 이제 전주 나오고 뭐 하고 나고 다 그래서 딱 따라하고 야 이제 됐다 들어가자 녹음하자. 그랬더니 김수철 씨가 아 형님 아 이거 그 연습한 걸 꽂혔나 봐. 아, 막 이래갖고 됐다고 해서 그렇게 해서 그 천년하게 그 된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추어 대금하는 사람들 그 아주 환영들을 해. <laughs> 저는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연습 많이 했고 한창 때 물론 저 생활 여건이 그렇게 그땐 그렇게 됐지만은 이런 민속이다 뭐 창작이다 따지지 않고 그냥 탁 치는데 열심히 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공부를 하는 것도 어 생각을 하면서 어 해야지 무대뽀로 하는 건 이제 좀 힘들고, 그래서 학생들한테도 많이 얘기했지만은 많은 걸 생각하고 우선 머릿속에 많이 심어놔야 되니까 좋은 음원을 많이 들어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해줬죠. 이게 뭐 특별한 게 없죠. 그저 후회 없이 내가 열심히 해왔기 때문에. 다만 내가 가르친, 가르친 학생들, 그래도 학, 학교 생활 이제 거기서 전통예술원, 예술원에서만 십오 년을 가르쳤는데 최소한의 하여튼간에 남한테 인정을 받고 저를 능가하는 그런 좋은 제자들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제 그 친구들도 이제 사십 줄이 넘어가니까 이제 두각을 좀 나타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